단관극장을 아시나요?
잘 모르겠어요.
단관택지 쪽에 있는 극장 뭐 이런 건가요?
단 하나뿐인 극장을 의미하는 단관극장. 이제는 사람들이 찾지 않는 낡고 오래된 곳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공간을 깊이 기억하고 보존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곳은 어떤 곳일까요? 이곳은 인천에 위치한 미림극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미림극장의 대표로 일하고 있는 최현준입니다. 미림극장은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어, 평화회관이라는 이름으로 생긴 영화관이니까 벌써 육십사 년 정도 된 아주 오래된 영화관인데, 중간에 이제, 어, 많은 단관극장들이 그랬지만 멀티플렉스가 생기고 또 상권이 이동하면서, 어, 주민들이 떠나고 그런 과정 속에서 원도심에 있는 영화관들이 많이 문을 닫게 되었고요. 미림극장도 이천사 년도에 공식적으로 문을 닫았다가 십 년 뒤에 다시 재개관한 겁니다.
대표님은 어떻게 이 일을 시작하게 되신 걸까요?
저는 원래 이제 문화 기획을 해왔었는데요. 사회에 나와서 처음 직장이 영화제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영화 관련돼서 할 수 있는 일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특히 극장은 공간이 있으니까 특히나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또 이 공간이 필요한 사람들을 또 연결시켜 주기도 하고, 또 그 가운데 저희가, 어, 어, 자체적으로 사업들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 오늘 미림극장에서 하루 영화, 영화를 트는 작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단순하지 않고 분명히, 어, 누군가에게는 말로는 못하겠지만, 어, 내게 필요한 어떤 그런, 어, 어, 어떤 나의 힘든 점이나 아니면 어떤, 음, 위로가 필요할 때, 또 공감이 필요할 때 분명히 그 영화가 그런 이렇게 치유가 되고, 어, 어, 도움이 될 거란 생각을 해요.
대표님께 이 공간은 아주 특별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대표님께서는 왜 이 공간을 지키려고 하시는 걸까요?
어, 사실 뭐 저에게는 미림극장이, 어, 제가 지금 가장 사랑하는 저의 직장이고 또 직업이고, 또 이 영화관을 통해서 사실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있고, 또 그 사람들에게 어떤 즐거움과 행복을 전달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역사가 깊은 만큼 이 영화관에서의 또 활동이 많은 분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만큼 오랫동안 여기가 유지되고 또 운영되기를 바라는 건 자연스러운 마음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좀 오래되고 또 이렇게 좀 낯설고 지금 시대에 이렇게 빠른 시대에 사실 아날로그적인 공간이다 보니까 조금은 우리가 눈여겨보지 않으면 사실은 어, 기억하기 쉽지 않고 잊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단관극장이 근데 어, 이렇게 가지고 있는 역사나 아니면 여기서 품고 있는 내용들, 가치들은 어, 분명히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필요한 덕목들이 많이 있거든요. 저희 극장의 운영 방향도 말씀드린 대로 오랫동안 여기가 이렇게 역사를 담고 있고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에 존재하듯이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들도 지금 우리가 어, 만들고 있는 이런 컨텐츠들이 어, 분명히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고 또 작은 감동과 행복을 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이 사회적으로 사실은 어, 바쁘고 어려운 시기에 어, 우리의 역할은 물론 작은 부분이겠지만 계속 어, 끊임없이 해 나가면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극장 운영하고 있습니다.
미림극장을 지키기 위해 대표님께서는 어떠한 노력을 하고 계실까요?
정기적으로 영화 상영회를 기획해서 어, 그것이 아주 철학적이고 깊은 주제가 아니더라도 모든 영화는 다 그 나름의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일반 극장에서 이렇게 상업 영화나 좀 아주 흥행이 될 만한 유명한 배우가 나오는 영화들이 아닌 좀 작은 영화, 그러나 그 안에 분명히 메시지가 있고 울림이 있는데 단순히 돈이 안 된다는 이유로 걸리지 않는 그런 다양한 영화들, 그런 소재의 영화들을 미림극장에서는 소개하는 데 적극적으로 나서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상영회를 계속 기획하는 게 저희의 또 일이기도 하고 또 방향인 것 같고요. 어, 최근에는 대학생 서포터즈 친구분들을 만나가지고 어, 요즘에 에스엔에스가 핫하잖아요. 우리 서포터즈 친구들이 직접 기획할 수 있게끔 저희가 여건도 만들어 드리고 또 저희가 도와가면서 한번 같이 만들 계획이 있습니다.
저희, 저희 미림극장 서포터즈 미림이들은 이렇게 본질적인 목표는 현재 미림극장을 알리고 홍보하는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구체적인 사업으로는 현재 전시기획 그리고 굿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영화나 영화관들, 그리고 멀티플렉스과 오티티 서비스 등 새로운 매체들이 범람하는 가운데 어, 과거의 것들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인천도 예외는 아닙니다. 인천, 인천 시민들의 마음을 풍요롭게 해주었던 과거의 애관극장과 미림극장이 현재 폐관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어떤 인천의 과거의 옛 극장 그리고 과거의 영화들에 대한 어떤 좋은 어떤 홍보 요소 이런 것들이 있다면 저희가 이런 것을 지켜야 하는 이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실제로도 지켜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미림극장의 서포터즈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극장을 단순히 영화를 접하는 곳으로만 여기는 것이 아닌 사람들에게 새로운 문화 공간으로 다가가려 노력하는 그들의 모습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실제 시민에게도 미림극장은 어떤 공간일까요?
아, 미림극장은 제가 젊었을 때 직장 다닐 때 이때는 극장이 있다는 사실만 알았고, 그 전에 예전에 보고 싶었는데 보지 못했던 그런 아주 명작들을 상영을 해서 정말 싼 값에 그런 영화를 볼 수도 있고 무료한 시간을 또 보낼 수 있는 그런 장소이기도 하고, 또 옛 추억과 정서가 아, 정말로 살아있는 그런 그 극장이라고 생각해서 앞으로도 이 극장이 오래오래 좀 지속되고 좀 더 아름다운 문화 공간이 됐으면은 음, 좋겠습니다.
극장에 대한 애정이 깊어 보였던 사람들, 사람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당신에게 미림극장이란 어떤 공간인가요?
미림극장은 어, 어제도 내일도 아닌 바로 지금 이 순간이라는 얘기를 했어요. 과거의 영광에 머물러 있지 않고 또 내일의 어떤 걱정이나 어, 불안을 얘기하지 않고 지금 음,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 그리고 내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일들, 거기에 집중하는 어, 그런 의미로서의 어, 지금 이 순간이 저에게 미림극장인 것 같아요. 네.
어, 저희 미림이들한테 미림극장은 굉장히 낭만적인 공간이 아닐까. 왜냐면 일단 과거의 추억들 그리고 현재의 지금 모습들이 같이 공존하는 공간이고, 그리고 또 이제 실버 세대 분들 그리고 현 세대 분들이 그런 뭐 차이 없이, 세대 차이 없이 영화로 하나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관객뿐만 아니라 저희 미림이들한테도 미림극장은 참 낭만적이고 아름다운 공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단관극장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어떤가요?
사실 저도 극장이라는 말보다는 영화관이라는 말이 되게 익숙했던 것 같아요. 극장이라는 곳이 누군가에게는 어떤 기쁨을 주는 장소일 수 있겠고 누군가에게는 좀 사랑이 이렇게 있었던 장소일 것 같아요. 단관극장을 보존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그냥 그 극장, 장소만을 보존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기억이나 추억 그 자체를 보존하는 게 아닌가.
레트로 감성처럼 유행은 돌고 도니까 나중에 단관극장에도 다시 한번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영화와 사람이 만나는 곳, 단 하나뿐인 공간, 단관극장.